저희 정규 2집 자켓 촬영 현장인데요. I Can't Stop Me의 가사에 좀 맞춰서 짙은 <laughs> 그런 컨셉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노래들 많이 담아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약간 90년대 그런 화보 느낌으로 약간 촬영을 했습니다. 사실 레트로를 처음 해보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이 가장 특별하고 조금 새롭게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도발적이고 성숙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dressy한 그런 느낌으로 입었습니다. 수록곡들도 그렇고 타이틀도 이번에도 좋은 곡들이 너무 많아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모앤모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꽃이 더 화려하게 활짝 핀 그런 꽃들과 함께 촬영을 했고요.
저희가 모앤모아 때 네이처 컨셉으로 해가지고 찍었던 거를 이제 조금 더 도발적이게 변신을 한 트와이스의 모습을 그릴 수 있는 그런 트로 촬영을 했습니다.
트와이스가 처음으로 레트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안무도 어렵다. 그런데 모에모보다는 괜찮다. 네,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이.